안녕하세요 스투키입니다 이번에 좋은 골키퍼를 찾아서 리뷰하려고 했었는데 마침 요청하는 분이 있어서 타이밍이 잘 맞은 것 같습니다 옛날 맨유 맨시티 더비 때 조하트가 마지막 코너킥에서 골을 넣으려고 저 코너킥 지점까지 나왔다가 역습 상황이 벌어졌는데 단숨에 골대까지 달려간 영상은 P2, P3 시절 사람들이라면 다들 알만한 영상일 겁니다 그 추억도 살릴 겸 오카를 구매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속가는 좀 낫네요. 어, 한 90은 예상했는데 고증이 확실히 안된것 같네요. 나이를 먹을수록 조아의 기량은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스탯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전에 썼던 TC 올라이보다 더 좋은 것 같네요. 사실 쓰면서 얼마나 잘 맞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썼는데 TC 골키퍼 중에 탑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안정적이었고 슈퍼세이브를 많이 보여주는 골키퍼였습니다. 발도 잘 사용해서 바로 앞에서 막는 공도 잘 막았고요. 요즘 중거리 슈팅을 잘 막는 골키퍼를 선호하시는데 조하트가 막아야 할 공은 다 막아주고 먹힐 것 같으면서 다 막아내는 경이로운 세이브를 보여줘서 정말 놀랐습니다. 특히 제가 조하트를 쓰면서 가장 사랑에 빠진 이유가 뭐냐면 헤딩 슛을 정말 잘 막았다는 겁니다. 조하트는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헤딩 슛을 굉장히 잘 막아줘서 놀랐습니다. 다른 분들이 썼을 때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제가 썼을 때는 정말 대만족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하트의 결론을 말하자면 스피드도 빨라서 빨리 나올 수 있으며, 공중볼도 잘 쳐내고, 중거리 슈팅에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헤딩 슛을 특히나 잘 막는다는 점, 여태 많은 골키퍼를 써봤지만, 정말 만족한 골키퍼라는 점을 말하고 싶네요. 앞으로 다른 써보고 싶은 골키퍼가 많지만, 버리고 싶지 않은 골키퍼인 것 같습니다. Sometimes when you're here, I can't feel no doubt Cause you keep me where the stars are found It doesn't really matter Cause you're here with me now It doesn't really matter It doesn't really matter, it doesn't really matter Cause you're here with me now it doesn't really matter Sometimes when you're here